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의 맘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 나는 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의 맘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 나는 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의 맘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 나는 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리. 말씀으로 VVV. 내가 이겨야 할 달콤한 것 있어요. 제 맘대로 내 맘대로 못된 욕심 부리는 것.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못된 욕심 부리는 것. 말씀으로 말씀으로 victory. 예수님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예수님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내가 이겨야 할 달콤한 것 있어요. 잘난 척 뽐내는 것 내가 최고 자랑하기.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최고 자랑하기. 말씀으로 말씀으로 victory. 예수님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예수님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예수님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예수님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말씀으로 victory. 말씀으로 VVV. 예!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 시작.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쁘고 멋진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성경 말씀도 잘 듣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고 지혜로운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온 마음으로 드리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함께 모여 생활했어요. 제게 있는 옷을 나누어 드릴게요. <laughs> 제가 떡을 만들어 왔어요. 같이 먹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음식도 나누고 물건도 나누었어요. 함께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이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처음 교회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 듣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 드릴게요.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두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조용히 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 찬양 드리고 기도 드리고 말씀 듣는 이 자리를 기억하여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는 귀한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 우리 친구들이 귀한 헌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곳에 온전히 그리고 아름답게 쓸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헌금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커서 우리 친구들의 시간과 그리고 달란트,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을 즐거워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입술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주께서 구원받는 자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아멘. 여기 앞에 그림을 볼까요? 글씨가 써 있어요. 한번 읽어볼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전사님 힌트를 줄게요. 비읍에 오라는 받침이 있으면 보라고 읽어요. 근데 밑에 받침이 기역이 있어요. 그러면 복이라고 읽어요. 그 옆에는 이응에 으라는 발음이 있기 때문에 으. 그 다음 밑에 미음 받침이 있기 때문에 음, 복음이라고 읽을 수 있어요. 이 복음이라는 글씨가 성경책 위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기쁜 소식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죄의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 친구들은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 기쁜 소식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신 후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곁에 계시지 않아 힘이 나지 않고 슬펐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성령님과 함께 복음, 기쁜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기로 했지요. 그 일은 쉽지 않았어요. 복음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마구 때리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궁금했어요. 저도 구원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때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죄에 대한 문제들이 무거웠게 느껴졌던 모든 사람들은 제자들이 전해주는 복음, 기쁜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전해주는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하나 둘씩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열심히 기도해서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은 함께 모여 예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서로 나눠 쓰기 시작했어요. 저에게 안 입는 옷이 있어요. 필요하면 드릴게요. 저에게는 안 쓰는 그릇들이 있답니다. 나눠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저씨를 볼까요? 이번에 포도 농사를 지었는데 열매가 너무너무 잘 되었어요. 그래서 나눠 먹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 옆에 있는 아저씨는 오늘 제가 아침에 빵을 구웠는데 빵이 너무나도 맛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같이 나눠 먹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성령님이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은 이처럼 자기 자신들이 갖고 있는 것을 나만 가질 거야, 내 거야 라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 나눠 쓰기 시작했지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처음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와, 저기 처음 교회 사람들은 있잖아. 욕심 부리지 않아. 그리고 자기의 것을 남들하고 나눠 쓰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해. 저 사람들을 보니까 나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배도 드리고 내 물건을 나누는 그런 마음을 갖고 싶어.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가서 예배 드리고 예수님을 만나볼까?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같이 함께 나와 교회 가고 싶은 마음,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둘씩 모여 함께 예배드리고 자신의 물건들을 나눠 쓰는 따뜻한 마음이 있는 처음 교회 사람들. 여기 있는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도 성령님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자기의 것을 나눠 쓰고 함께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이 가득한 주님의 제자교회 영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크라프트는 성령님 카드 만들기를 할 거예요. 먼저 유아부 카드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성령님 스티커를 이렇게 각각 그림에 붙일 수 있어요. 성령님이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자신의 물건들을 나누는 그림, 혹은 장난감을 같이 쉐어하는 그림, 그 다음 같이 예배드리는 모습. 또 반대편에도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접어서 피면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의 물건들을 함께 나누는 모습. 이렇게 따뜻한 모습이 있는 성령님 카드 만들기 유아부용이랑, 그 다음 유치부는 입체 카드를 만들 거예요. 첫 번째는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그 다음 이거를 이렇게 쭉쭉 펴보면은 함께 예배드리는 입체 카드 모양. 그 다음 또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넓게 피면 물건을 함께 나누는 처음교회 사람들 모습. 우리 친구들이 성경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입체 카드를 통해서 성령님 스티커도 붙이고 뒤에 우리 교회 이름도 쓰면서 성령님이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을 기억하며 크라프트를 만들어 보아요. 말씀 마무리 시간이에요. 기도할게요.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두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조용히 쉬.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함께 나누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령님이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예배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을 마음 가운데 가득 담아 자신들의 물건을 함께 나누며 사이좋게 그리고 따뜻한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가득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